긴-베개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가 바꾼 하루의 시작. 저는 평소에 잠을 잘 못 자는 편이에요. 자주 깨고 뒤척이는 날이 많아요. 숙면을 위해 양을 세어보기도 하고 멜라토닌 젤리를 먹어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침구, 그 중에서도 베개더라고요. 좋은 베개는 단순히 푹신한 것이 아니라 머리와 목을 자연스럽게 지지해줘야 해요. 너무 낮거나 높으면 목이 꺾이고 지지력이 부족하면 어깨까지 긴장되기 때문이에요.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는 초고밀도 폼의 탄탄한 쿠션감이 머리와 목을 꺾임없이 받쳐주고 일 점 오 미터의 넓은 쉐입 덕분에 끊김없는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베개는 하루 종일 무게를 견뎌온 머리를 밤새 받쳐주는, 하루의 피로를 온전히 견디는 아이템이잖아요. 베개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공간도 무드도 수면의 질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잠은 하루의 마무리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하루의 시작이잖아요. 좋은 잠으로 만든 하루하루가 쌓이면 더 나은 삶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